안녕하세요, 빵형입니다. 지금 거제토끼 봤잖아요. 자, 이번에는 방향을 잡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곧 2년차가 되어가는 개발자입니다. 지금 바쁘게 일을 하고 있지만 요즘 들어 공부할 시간도 주어지지 않다 보니 스스로 삶에 나태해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. 연차로 2년이 되어 가지만 막상 개발자로 일한 지는 1년이 좀 안 돼서 아직은 개발 지식도 많이 부족합니다. 이쯤에서 스크립트, jQuery, 자바, DB 공부를 전체적으로 정리하고 다시 제 지식으로 습득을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건지 방향이 잡히질 않습니다. 강의를 보는데 보는 게 좋을지, 책을 분야별로 한 권씩, 한 권씩 사서 보는 게 좋을지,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도 아니고 잘 아는 상태도 아닌 이 상황에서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? 라고 하셨어요. 일단 제 생각에는요, 웹 개발자죠, 웹 개발자. 일단 어느 정도, 요 정도라고 봤을 때 프론트 단은 크게 걱정은 안 돼요. 이거는 뭐 수시로 뭐 검색하면서 바로바로 즉석에서 습득이 가능할 레벨일 것 같고요. jQuery 마찬가지고. 그런데 자바하고 DB는 공부를 해야 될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저는 먼저 자바 관련된 책하고 DB 관련된 책을 좀 사서 한 권은 아니더라도 한 두 권 정도 사가지고 이 책에서 부족한 거 두 번째 책으로도 보충하고 해가지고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. 여기다가 제가 좀 적었어요. 두 권씩 구매를 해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네. 예를 들어서 try catch 뭐 이런 거를 하는데 뭐 exception 막 하는데 뭐 throw 해가지고 뭐 exception을 다 넘겨버려. 뭐 상위 클래스로 다 넘겨버려. 넘기기만 해. 뭐 요런 거 exception 처리를 해야 되는데 exception을 똑바로 처리 안 하고 상위 클래스로 다 넘겨가지고 결국은 JVM까지 넘겨버리는, 처리 안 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예외 처리를 어떻게 하는 건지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건지, 그리고 MVC 패턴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는 건지, transaction을 어떻게 걸려야 되며 그러니까 한 가지 서비스를 호출했을 때 혹시 여러 번 서비스를 호출해 가지고 transaction 룰이 깨지게 되는 건 아닌지, 이런 것도 좀 한번 자기가 그런 실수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런 거에 대해서 명확한 이해를 하고 있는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 자바랑 DB 공부를 먼저 좀 해라. 근데 여기 자격증 얘기는 없지만 혹시 뭐 기사 자격증 없으면 기사 자격증이 우선이어야 되고요. 그거 기사 자격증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바, 예, 방금 얘기했던 그 예외 처리라든가 객체 지향 뭐 이런 거. 그리고 요즘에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. JDK가 뭐 예를 들어서 1.9 이상이다. 지금 10까지 나왔는데 자바 9, 자바 9 버전까지 쓰고 있다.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. 그럼 lambda stream도 쓸 수 있잖아요. 뭐 그 try catch문, 이거 뭐 자바 8, 자바 9 넘어오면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Finally에 뭐 close 안 해줘도 되고, try에 가로 열고 거기서 뭐 해야 되는 그 생성하는 변수들, 클래스, instance 거기서 생성하고 try 다음에 가로 열고, 보통 우리가 하는 try는 try하고 그 코스염 태그 쓰잖아요. 그거 하고 열고 그 안에다가 이제 내용을 구축, 그 뭐야, 구현, 기술하고 이렇게 하는데, 그리고 끝날 때 finally에다가 뭐 IO exception이면은 close를 하잖아요. 이제 그런 거를 다 안 해도 되더라고요, 이제. 그리고 lambda stream 하게 되면 또 annotation이 또 들어가죠. 또 그 functional interface 또 요걸 또 알아야 되고, 그러면 추상 클래스에 대한 것도 알아야 되고, 그걸 해야지 람다식을 자기가 만들어서 쓸 수가 있겠죠. 그렇게 하면은 자바 9 이렇게 써야 되고 하는데, 또 요즘에 요번에 이제 내년 1월부터 또 JDK가 또 유료로 바뀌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우리 회사가 JDK 버전을 얼마를 쓸지 이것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버전에 맞게 이클립스 버전도 준비를 해 놔야 되고, 그거에 맞는 버전별 명령어들 그걸 확실히 이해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자바도 뭐 옛날 뭐 자바 8 기준으로만 알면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자바 1.6 기준 하고 1.6, 1.7, 1.7까지 뭐 바뀐 게 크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, 1.6 기준하고 1.8 그리고 1.9 또 10 뭐 바뀐 내용이 많더라고요. 그렇게 공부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backend 쪽을 공부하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Frontend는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고, backend는 데이터 잘못되면은 front까지 다 망하는 거예요. Front가 잘못한 게 아닌데 backend가 잘못돼가지고 데이터가 잘못 가져와서 front에 잘못 찍히는 거죠. 그러니까 backend를 잘해야 된다. 여기는 요 정도 backend 쪽을 먼저 하고, backend가 어느 정도 됐고, 또 앞에 그 고민글처럼 지루하고 재미없을 때 frontend 쪽 스크립트 좀 보고, ES6 나왔잖아요. 그것 좀 보면서 이제는 뭐 Angular라든가 이런 거 좀 보든가, React를 보든가 Vue를 보든가 뭐 이런 거 하다가 아, 또 이거 어렵네 하면 또 다시 또 backend 와서 다시 또 이어서 계속 DB 공부하고 튜닝도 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2년 차에 튜닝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데 그때부터 준비를 해야죠. 그래야지 이제 4년차 5년차 됐을 때 query 자유자재로 막 짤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계층 query도 짜고 집계 query 짜고 그렇게 해야 되니까 자바 DB를 좀 많이 좀 집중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렇고요. 다음은 다음.